네, 안녕하세요. 축구생각입니다. 일단 이번 주에 프로토와 토토를 할 수 있다는 사실이 기쁘고요. 어, 토토는 이 주 만에 돌아오면서 어, K리그부터 성공 공유를 제가 오늘 안에 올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그 전에 어, 맛보기로, 어, 몸풀기로 프로토 두 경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안에 또 이거는 이제 오늘 내일로 넘어가는 새벽에 있을 경기고요. 그리고 내일 모레 새벽으로 넘어갈, 어, 넘어가는 경기 두 경기도 어, 촬영을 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두 경기를 준비를 해봤고요. 어, 두 경기를 엮었을 때 배당이 조금 나쁘지 않은 쪽으로 해서 고르게 됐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인터밀란과 슬로, 아, 슬라비아 프라하의 경기입니다. 일단 인터밀란은 세리에 일 위 삼 승을 하고 있고요. 프라하도 체코리그 일 위 칠 승 이 무, 플젠을, 플젠이 이 위고 프라하가 일 위를 하고 있습니다. 인터밀란은 최근 다섯 경기에 어, 프리시즌을 제외하고 삼 승을 하고 있고요. 이 무는 프리시즌에서의 무승부입니다. 슬라비아 프라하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승승무 승승으로 사 승 일 무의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무승부는 체코 리그 최하위 팀인 오파바, 어, 십육 위에 위치하고 있는 오파바 원정에서 무승부를 기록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일단 일정을 살펴보면 인터밀란은 프라하와 경기 후에 이십이 일에 밀란과 더비 경기가 있고 프라하는 이십삼 일에 경기여서 일정적으로는 프라하가 더 유리해 보이긴 합니다. 일단 프라하는 기본적으로 수비 능력 자체는 나쁘지 않아 보이는 편입니다. 어, 리그 경기를 봤을 때 득점력도 나쁘지 않고 홈보다는 아니지만 원정 승률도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슬라비아 프라하고요. 어, 근데 인터밀란이 너무 강합니다. 이번 시즌 유벤투스보다 더 높은 순위를 기록하고 있는 인터밀란, 예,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새롭게 부임된 콘테 감독의 삼사삼, 삼오이, 삼오이를 주로 쓰는데 그 쓰리백 전술은 리그 초반인데도 완벽하게 녹아들었다고 조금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새롭게 부임되고 나서 이른 시간 만에 조금 팀이 좀 정비가 괜찮게 됐다고 볼 수가 있고요. 최전방에 마르티네스, 루카쿠가 있고요. 루카쿠는 지난번 경기를 제외한 리그 두 경기에서 연속 골을 넣을 정도로 어, 세리에 어떻게 보면 잘 맞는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어, 쓰리백을 봤을 때 윙백이 가장 중요한데 유벤투스에서 콘테와 같이 쓰리백 전술에서 핵심이었던 아사모아 선수가 어, 인터밀란에서 왼쪽 윙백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 인터밀란에서 지속적으로 좋은 활약을 보여줬던 칸드레바 선수가 윙백으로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에이티에서 영입한 고딘 선수가 쓰리백에서 어, 중심을 잡아주고 있고, 미드필더의 센시, 어, 센시 요새 너무 잘합니다. 그리고, 어, 이탈리아 대표팀에선 센시보다 더 주, 어, 주전인 바렐라 선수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브로조비치도 좋은 선수, 이 세 명의 미드진은 너무 강력해 보입니다. 그리고 아무리 일단은 인터밀란은 일정적으로 더비 경기가 있고 좀 불리하더라도 이 경기는 멤버가 너무 좋고요. 스쿼드가 너무 좋은 인터밀란, 그리고 최근 흐름이 좋은 인터밀란의 승리를 이거는 강력히 예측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배당 자체는 배트맨이 일 점 삼오, 사 점 영오, 패배에 육 점 이공이고요. 해외 배당은 일 점 삼팔, 사 점 팔이, 팔 점 칠칠로 어, 해외 배당은 지금 시간으로 봤을 때 일 점 사공 정도로 약간 올라갔어요. 그래도, 어, 인터밀란의 승리를 많이 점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 나폴리와 리버풀 경기인데요. 나폴리는 리그 오 위 이 승 일 패고요. 리버풀은 리그 일 위 오 승을 기록하고 어마어마한 숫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폴리는 최근 다섯 경기 승패 승패 패로 이 승 삼 패로 안 좋은 모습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어, 그중 두 패는 바르셀로나에게 친선전에서 패배한 거고, 일 패는 유벤투스에게 삼 대 영으로 지고 있다가 삼 대 삼으로 따라붙었다가 쿨리발리의 자책골로 사 대 삼이 되면서 유벤투스에게 패배했던 경기입니다. 리버풀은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사 승 일 무를 보이고 있고, 일 무는 슈퍼컵, 첼시와의 슈퍼컵이었습니다. 일정적으로는 나폴리는 리버풀과 경기 후에 이십이 일에 레체 원정에 있고요. 리버풀은 이십삼 일 첼시 원정이 있어서 일정적으로는 리버풀이 조금 더 유리해 보이는 모습이 보입니다. 네, 그러나 나폴리는 지난 경기에서 로테이션을, 어, 가동을 했어요. 물론 리버풀도 피르미노를 A매치 이후에 조금 쉬게 해주려고 했는데 경기 내용 자체가 좋지 않으니까 피르미노가 일찍 이른 시간에 투입이 됐었는데, 어, 리버풀은 제대로 로테이션이 가동이 안 됐고, 어, 나폴리를 봤을 때는 나폴리는 뭐 굴람이나, 어, 선수들, 일부 선수들을 빼주면서 조금 휴식을 주면서 일 점 오 군의 전력으로 나왔었던 모습이 보입니다. 그래서 일정적으로는 리버풀이 우세해 보이나, 어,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로테이션을 돌린 나폴리가 체력적으로는 더 여유가 있고, 어, 홈인 점에서 더 체력적으로 일정적으로 더 여유가 있습니다.
어, 두 팀 간의 맞대결에서는 프리시즌에는 나폴리가 삼 대 영으로 승리를 했습니다. 물론 이거는 프리시즌이니까 큰 의미는 없습니다. 지난 시즌 챔피언스 리그에서도 만났었는데요. 나폴리가 홈에서 리버풀을 일 대 영으로 이겼었는데 그 당시 리버풀은 아마 제 기억상으로는 어, 백 퍼센트 주전보다는 좀 부상 선수가 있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객관적인 전력으로는 리버풀이 우세합니다. 리버풀 최근 흐름이 너무 좋고 판데이크, 마팁의 수비, 어, 굉장히 이거는 어느 팀과, 어, 견줘봐도, 어, 어떻게 보면 유벤투스와 견줘봐도 살짝 리버풀이 우위일 정도로 리버풀의 수비진이 지금 정말 좋습니다. 어, 좌우측에 로버트슨, 아놀드, 어, 정말 강력한 이 두 명의 윙, 어, 풀백들이 있고요. 이 선수들은 오버래핑이 정말 강하고 마누라 라인도 너무 좋습니다. 미드진들도 바이날둠, 어, 대표팀에서도 정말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멤버 자체가 리버풀이 조금 더 앞서 보이긴 합니다. 어, 나폴리는 인시네, 메르텐스, 카이언, 요렌테, 로사노, 일단 공격진이 굉장히 좋아요. 미드진도 질렌스키, 알랑, 파비안 루이스. 여기서 알랑이 빼고는 솔직히 무게감이 떨어지긴 하지만 알랑이 정말 잘하는 선수고 저는 이 선수 정말 굉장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 수비진의 쿨리발리 그리고 마놀라스, 어, 지난 시즌 로마에서 좋은 활약을 보였던 마놀라스 선수가 영입이 됐고 쿨리발리는 어, 세리에에서 정말 잘하는 수비, 수비수로 네, 인정을 받고 있죠. 근데 쿨리발리는 정말 최고의 센터백으로 평가를 받고 있으나 이번 유벤투스전에서 자책골도 그렇고 알비올이 이적 후에 조금 수비적으로 좀 흔들리는 모습이 보입니다. 알비올이 있을 때는 중심을 잡아줬던 모습이 있었는데 어, 그 역할을 마놀라스가 조금 해줘야 될 것 같은 보, 어, 모습이 보입니다. 좌우측의 굴랑과 디 로렌조는 준수한 활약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전력적으로는 리버풀이 앞서고 있으나 나폴리의 홈인 산파울로, 특히 챔스에서의 산파울로는 굉장히 좀, 어, 어떻게 보면 무섭다고 볼 수도 있고, 예전에, 어, 십이, 십삼 시즌이었나요? 그때 챔피언스 리그에서 나폴리가, 어, 그 연도에 첼시가 아마 우승했을 텐데 홈에서 삼 대 일로 첼시를 이겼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물론 이 차전에서는 똑같이 삼 대 일로 되면서 연장전에서 패배를 했었고요. 지난 유벤투스전에서 삼 대 영으로 지고 있던 상황에서 삼 대 삼 동점을 만들어내는 것을 보고 나폴리의 공격진이 정말 화력이 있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이번에 이적한 요렌테와 로사노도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고민이 많이 되는 경기고 원정인 리버풀의 정배가 갔어요. 어, 그러나 저는 이 경기가 나폴리가 질 것 같진 않아요. 홈에서. 그래서 나폴리가 원정이었다면 당연히 전력적으로 우세한 리버풀이 우세한데, 저는 이 경기 챔스에서의 산파울로라는 점, 그리고 강한 공격진, 미들진을 봤을 때 어, 무승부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보험으로는 나폴리 승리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당은 배트맨 기준 이 점 칠오, 어, 삼 점 영영, 이 점 이일이고요. 해외 배당 기준 삼 점 영영, 삼 점 오오, 이 점 삼삼으로 어, 확실히 리버풀 쪽에 정배긴 해요. 그러나 저는 나폴리의 어, 무승부를 추천드리고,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픽을 봤을 때 일단 만 원을 투자를 했어요. 인터밀란 승리, 그리고 나폴리 리버풀에는 무승부로 해서 사 점 일 배 정도가 되더라고요. 이렇게 투자를 했고, 그리고 제가 승리도 추천을 드렸다시피 저는 나폴리가 승리할 가능성도 흐름을 타면은 어, 산파울로에서 나폴리는 굉장히 위력적이거든요. 한 골을 만약에 나폴리가 먼저 넣게 되면 산파울로에서 리버풀은 조금 흔들릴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제가 봤을 때는 나폴리의 승리 확률도 있어서 삼천 원 정도를 보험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삼천 원 정도 했을 때 거의 한 만 이천 원 정도가 나폴리 승률을 봤을 때 만 이천 원 정도가 나오는데, 그래서 최대한의 손실을, 어, 최소의 손실만 가져갈 수 있게끔 이렇게 보험을 들었습니다. 자, 일단 내일 모레 있을, 어, 새, 내일 모레 새벽에 있을 두 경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어떤 경기를 가져갈지 모르겠으나, 어, 경기 빠르게 해서 분석해서, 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